자, 앞서 말씀드렸듯이 지금 현재 신서버 그림리퍼 추가 정보가 나왔죠? 근데 우리가 형들, 나 이거 먼저 우리 시청자님들께 한번 여쭤보고 싶은 게 있어요. 이거 저 혼자만의 생각인 건지는 모르겠는데 우리가 리니지엠을 바라봤을 때 가장 짜증나는 부분이 뭐죠? 방금 제가 패키지 찌르고 왔는데 이런 패키지가 너무 무분별하게 나오는 부분과 추가적으로 과금의 천장이 너무 높고, 물론 이제 리니지엠에 있는 그 비엠 시스템 자체가 너무 천장이 높게 만들어버리는 게 있고, 그 천장을 회사 입장에서 딱 정확하게 선을 그어주면 되는데 전혀 선을 긋는 게 없이 거기 limit 해제가 되어 있는 상황이죠. 그러다 보니까 무소과금 형님들과 핵과금 형님들과의 격차가 이건 뭐 하늘과 땅 차이가 아니라 저 마리아나 해구 저 밑에 심해부터 해서 안드로메다 성운까지 뻗쳐나가요. 아예 뭐 싸울 수가 없어. 무소과금 형님들 백 명이 달라들어도 피가 안 빠져요. 그런 상황이 지금 현재 구섭에 열리다 보니까 전투라는 컨텐츠는 그들만의 컨텐츠로서 모두가 즐길 수 없는 컨텐츠가 되는 거거든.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들을 리니지M 구섭에서 하면서 해보면서 느끼는 것들이 과금 컨텐츠 없을 수는 없어. 모바일 게임상 어느 정도는 있는데 그 천장의 높고 낮음, 경중의 차이가 분명히 있어야 되고, 그 경중의 차이에 따라서 무소과금, 그러니까 과금을 안 하시는 분들과 과금을 조금밖에 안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과 과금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천장에 걸려서 그 격차가 얼마 안 돼야 서로 좀 치고받고 할 수 있었던 게 예전 피씨 버전 리니지 서버 지존 데스나이트 변신하고 와도 사십팔 렙 그냥 기사들 세 명만 뭉치면은 역관광 시켜버리죠. 이런 거, 그런 거를 우리가 바랬고 인원수 싸움을 바랬고, 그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좀 뭔가 클래식적인 부분을 저희가 바랬던 말이야. 그렇지, 맞아. 지금 현재 이런 과금의 격차가 너무 크다 보니까 막피만 늘어난다. 맞는 말이에요. 왜냐면 라인에서도 초핵과금러 분들이 있고 그 밑에 그냥저냥 핵과금러 분들이 있고 피라미드 형식으로 이렇게 있단 말이야. 그러면은 중과금이나 핵과금 분들은 리니지엠은 아시죠? 돈을 써갖고 중과금 핵과금이다? 그게 얼마야? 몇 천만 원 단위, 억 단위예요. 근데 돈은 쓰기는 썼어. 누리는 게 없잖아. 지금 현재 리니지 구섭 같은 경우는 이 피라미드가 어마어마하게 커요. 이 높이가, 천장이 사실상 아직도 성장 중입니다. 근데 지금 우리가 바라는 건 그거잖아. 이 피라미드 자체 천장이 좀 낮아서, 그리고 무과금들 좀 뭉치면은 그래도 초과금이랑 싸울 수 있는, 그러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전투라는 컨텐츠는 모든 유저가 즐길 수 있는 컨텐츠가 되거든요. 그래서 드리는 말씀인데, 제가 왜 리니지M 그림리퍼 서버를 왜 리니지M 클래식 서버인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드는 거냐면, 오늘 공개가 하나가 됐어요. 추가적인 정보가 오늘 나왔는데 저 이거 보고 솔직히 진짜 소름 돋았어요. 그리고 추가로 하나 더, 리니지 클래식이 나오죠. 피씨 버전 리니지 클래식. 여기까지 설명을 했으니까 두 번째 리니지 클래식에 대입해서 생각해보자. 우리가 리니지 클래식 나오고 나서 접는 시점이 언제야? 처음에는 우리가 예전 감성으로 다 할 거야. 제 영상에도 많은 댓글이 달렸는데 뭐 나오면 접는다, 뭐 나오면 안 할 거다, 어, 이런 식으로 얘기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쉽게 말해서 뭐 캐시템이라든지 뭐 정액제 이외에 무언가가 나오면 안 할 것이다, 그런 얘기 말씀들이 많잖아요. 그죠? 같은 맥락이야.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신서버 그림리퍼로 돌아와서 일단 첫 번째부터 보면은 최대 레벨이 팔십오 레벨로 제한된다라는 게 저는 이건 깜짝 놀랐어요. 물론 성, 레벨 성장 제한은 나중에 풀립니다. 풀리면 접으면 돼. 맞잖아. 리니지 클래식도 뭐 나오면 접는다며. 이거 레벨 짜증나면은 레벨 풀리면 쿨하게 접으세요. 변신 인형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인데 전설 변신 자체가 락이 되는 거는 이거는 되게 특이한 경우야. 왜냐면 리니지M 이천십칠 년 유월 이십일일 날 오픈됐을 당시에도 전설 변신 드슬, 드래곤 슬레이어와 전설 인형 데스나이트 인형은 있었어요. 이건 있었어. 근데 애초에 이거를 막아놓겠다는 소리잖아. 그 말이 무슨 말이냐? 일단은 저는 시청자 입장에서 얘기하는 겁니다. 참여자 입장에서 얘기하면은 뭔가 제가 힌트를 드리게 되는 거기 때문에 정확하게 시청자 입장에서 고수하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질문에 이런 식으로 나왔어요. 기르타 서버에는 오픈 며칠 만에 전설 무기가 등장했는데 이번 신서버 그림리퍼 서버는 어, 어떨까요? 라는 질문에 이 당시 때 제가 첫 공개가 됐을 때는 이해가 잘 안 됐는데 지금 이 신서버 그림리퍼 추가 정보 공개가 있고 나서 여기서 하는 말들을 들어보니까
이번 신서버는 기존 서버랑은 다르게 제한이 많이 되어 있을 겁니다. 전설 변신 없습니다. 컬렉션 없습니다.
포악한 곰도 전설 변신 없다고 했는데 우리가 솔직히 믿을 수가 없었잖아요. 추가 정보가 나오기 전까지는. 근데 진짜로 전설 변신이 막혀 있는 거야, 인형이랑.
막을 건데 그냥 막지는 않을 겁니다.
이거는 근데 지금 진실인지 거짓인지 몰라요. 특집 방송 자체가 모든 사람이 진실과 거짓을 말할 수 있고 그 진실과 거짓 말하는 것 중에서 개발자를 찾아야 되는 그런 방송이라서 뇌피셜과 오피셜이 난무하는 방송이야. 곰이 말한 거는 나왔어. 오피셜로. 지금 서버 그림리퍼에서 변신 막혀있고 레벨도 막혀있습니다. 여기까지는 알겠는데 그냥 막진 않을 겁니다. 우리도 근데 이렇게 생각하죠.
들이 원하거나 보스 몬스터를 잡으면.
왜냐면 안 쉬기 때문에. 자, 용사들이 원할 때, 보스가 잡을 때, 이게 뭐 용사들이 원할 때라는 거는 이게 뭐냐. 그러니까 우리는 원하지 않을 것 같은데 왜 원한다고 생각하시지? 우리는 뽑기 같은 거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
뭐 옛날 생각하면은 진짜 뭐 육 퍼센트 들고
왜 그래 진짜. 자, 이것도 믿을 수 없지만 당시 때 우리가 이 영상 보면서 육 프로 들고 이십 명 보면서 활피단한다. 말도 안 되는 소리죠.
한 이십 명 모여서 활피단을 하거나 에너지 볼트만
어. 에너지 볼트만 날리는 버피단처럼 한다. 솔직히 이거 옛날 피니지, 리니지 클래식 때나 하는 말인데 잘 보니까 신서버 그림리퍼가 팔십오 레벨에서 레벨 성장 제한이 있고 전설 변신 인형 아예 오프 시켜놨고 빛나는 팔찌랑 인장 같은 경우도 오프해놨고 컬렉션이랑 문양 오프했으니까 그 다음 나올 수호성까지 off가 돼 있는 거겠죠? 심지어 월드마스터 컨텐츠가 보스 컨텐츠 있잖아요. 월보라든지 그거 말고도 지금 보면 그림리퍼가 있어요. 그림에 이 그림리퍼 자체가 오만의 탑 상위 몬스터잖아요. 아니 저기 보스 몬스터잖아요. 이거는 추측인데 그러다 보니까 오만의 탑조차도 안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어느 때 모습이냐면 리니지M 이천십칠 년 유월 이십일일 이후부터 삼 개월간의 모습, 일반 그냥 시골 서버 그때 느낌인 거야. 그때 당시 제가 그 리니지엠을 하면서 아크 변신으로 칠불대 들고 <laughs> 기사로 존나 세던 시절이에요. 그때 당시 때도 저는 이런 약간 좀 자금적인 측면에 있어갖고 도박 같은 그런 뽑기는 안 했었어요. 그래서 아크 변신으로 다녔고 영변떼기들이랑 싸우면서 졸라 재밌긴 재밌었음.
그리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건 홍보가 아니라요. 형들 끝까지 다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뭐 어차피 풀릴 거다, 어차피 나올 건데, 어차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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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또 색안경 끼고 말씀하시는데, 나오면 접자. 나오면 접으면 되잖아. 뭐가 어려워 그렇게. 그렇지. 오딘도 지금 뭐 뭐가 나온다 뭐가 있다 불만 있으신 분들 오딘 가갖고 과금 시스템 나오면 안 접을 거야? 리니지 클래식 가가지고 과금 시스템 나오면 안 접을 거야? 우리가 원하는 거는 린저시고 리니지를 원하는 거잖아. 근데 그렇게 만들어 줬네 지금 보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일단 오딘 먼저 나오면 찍먹해보고 이상하면 안 할 거예요. 오딘 찍먹 끝! 그 다음에 이제 칠 일날 오픈되는 신서버 좀 잠깐 해보다가 과금 나올 때까지만 딱 할 거야 나는. 그 이상 안 해. 그리고 무과금 또는 소과금으로 할 겁니다. 뽑기 안 해요. 그래서 그냥 즐기다가 과금 시스템 나오면 접자. 편한 거 아니에요? 우리가 원했던, 우리가 노엔씨를 외치고 우리가 트럭을 보내고 그런 것들에 우리가 다 공감을 하고 했던 게 엔씨가 정신 차리기를 바래서 했던 거잖아요. 정신 차릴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어쨌든 약간 차려 보이기는 해. 솔직히 저는 항상 저는 중립적인 입장에서 중립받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상한 게 나오면은 이상한 게 나왔다고 당연히 할 말 하는 거고, 꽤 나쁘지 않은 선상에서 나왔으면은 저는 일단 좀 즐겨볼만 할 것 같습니다. 최소한 핵과금들의 전쟁이 아니라는 거지. 지금 이 상황만 진짜 우리가 직시를 해보면. 그러면 일단은 우리가 돈을 써야 될 품목들을 좀 돈을 쓰자라는 소리가 아니고 돈을 써야 되는 곳곳들이 어딘지 보자고요. 여기 공개가 되어 있는 것 중에서 일단 레벨업 드다 사천오백 개 제공, 이마만큼 우리가 돈을 덜 쓸 수 있고 이 이상 더 빨리 레벨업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선택에 의해서 드다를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아마 요 드다를 다 쓰면은 한 팔십 렙쯤에서 만나지 않을까? 요거 드다 더 이상 사천오백 개 제공 이 이상 저는 안 살 겁니다. 그 다음에 성장 패키지, 이거는 전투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레벨 좀 빨리 해야 되니까 이건 전 삽니다. 그 다음 또 변신 뽑기, 성장 패키지만으로 변신 인형 뽑기 팔십 렙 달성 시 영변 플러스 영인 생김. 야, 이 정도면은 예전 우리 이천십칠 년 유월 이십일일부터 구월 달까지를 한번 보자고. 삼 개월 정도를 팔십 레벨 달성하기 좀 힘들었지만 성장 패키지로 레벨 속도를 올려서 팔십 레벨 달성하기 쉽게 해줬고, 그거에 박차를 가해서 드다 제공을 해줬어. 그러면 영변이 일단은 팔십 레벨의 업적 보상으로 생기죠. 거기다가 신서버 한정 영인을 또 준대요. 그럼 영변 영인이 일단 생기고 시작을 한다고 보는 것도 맞는 것 같아. 그리고 대부분 뭐 무소과금 형님들도 많겠지만 핵과금이 있더라도 제약적인 부분이 있어서 일 대일로는 못 이기겠지. 초밥들끼리 뭉쳐갖고 지존이랑 싸워볼 수 있는 구도는 나온다라는 거야. 천장이 너무 낮아갖고. 여기까지 생각 못했을 거 아니야 아까 억까 형들은. 그죠? 전설템 뽑기도 제약이 된대요. 어, 유저들이 원할 때 풀어준대요. 원할 때 풀어주고 전설템에 대해서 내가 회의감을 느끼면 그때 접으시면 됩니다. 돈 써봤자 뭐 한 오만 원, 십만 원 쓰겠습니까? 이거 지금 보면은 변신인형 뽑기 안 할 거고, 성장 패키지 뭐 삼만 삼천 원, 오만 오천 원 요거 살 거고, 드다 더 이상 안 살 거고, 상점 악세 아덴으로만 살 거예요. 왜? 여기 나왔잖아 형들. 이거 악세 아덴으로 준대잖아 형들. 그러면은 잘 봐봐. 이 상황에서 이거를 현질을 한 사람이랑 현질을 안 한 사람의 격차가 얼마나 날까? 일 대일로는 지지. 과금을 한 사람과 과금을 안 한 사람의 격차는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어요. 자, 그럼 볼게. 자, 현질을 했다고 치고 사 빗 원티 vs 칠 빗 원티.
근댐 일, 명중 일, 마방 오, 그리고 일단 방어 삼. 자, 그 다음에 사 견갑 vs 칠 견갑. 일단 방어 삼 차이 나고 리덕 일 차이 나고 근댐이 이 차이였나 삼 차이였나? 명중은 삼 차이가 맞습니다. 요 정도 차이 나요. 그 다음에 반지 같은 경우도 축이 안 나올 거란 말이에요, 초반에는. 그래서 사용반이 아니라 오용반을 가실 거예요. 과금러분들은 일용반이랑 오용반. 방어 삼에 근댐 일에 명중 일에 피 한 이십? 요 정도 납니다. 곱하기 이죠? 두 개 차야 되니까. 자, 그 다음에 귀걸이 일 검기 vs 육 검기라고 할까? 육 검기가 낫겠지. 그러면은 여기선 방어 좀 많이 차이 나. 방어 오 차이, 근댐 삼인가? 그 다음에 추가 추가 확 데미죠? 추가 확률 데미지 뭐 땡땡 차이 날 거예요. 그 다음에 푸기 일 푸기 vs 육 푸기 이렇게 볼게요. 요것도 방어는 한 이 방인가 삼 방 차이 날 걸로 한 방으로 할게. 그 다음에 이제 물약, 회복률, 양 요 정도의 차이가 나겠죠. 그러니까 지금 구섭 같은 경우는 one turn에 그냥 이 초 삼 초 컷 나는데 그런 게 안 나온다라는 거야, 형들 차이가. 그래서 완전 다 풀 세팅한 캐릭과 그냥 우리끼리 노는 요런 캐릭들 일 대일로는 못 이기지 당연히. 과금을 한 사람이랑 무과금한 사람이랑 일 대일로 해갖고 비등비등하면 그게 게임입니까? 과금한 사람 억울하잖아. 그건 말이 안 되고, 대신 이런 거지. 지금 현재 엔드스펙 구섭에 있는 엔드스펙과 무과금이나 소과금 형님들이 싸우면 백 명 와도 못 이겨요. 근데 여기는 그러지는 않는다라는 거지. 그냥 솔직히 무과금 형들 한 세네 명 모이면 엔드스펙이 와도 세네 명이 이겨버릴 수도 있다라는 거죠. 스턴 내성이랑 스턴 적중도 비슷비슷하기 때문에. 지금 현재 스턴 내성을 올릴 거면은 아누비스 반지도 공개가 안 될 수도 있고 그거는 나와봐야 하는 부분이고, 지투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스턴 내성 붙일 수 있는 게 인장에 있는데 인장도 안 나와요. off가 됐어요. 그리고 추가로 이제 스턴 내성 올릴 수 있는 건 팔 비티인데 팔 비티 뽑을 사람이 뭐 얼마나 많겠냐고. 그리고 뽑는다고 해도 스턴 내성 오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요거 요번에 완전 완전 시골 서버로 가가지고 전투 본능을 즐기고 싶은 매운맛 도건으로 갑니다. 어. 신서버 매운맛 도건으로 갈 거예요. 저 거기 가갖고 뭐 선비방송 안 할 거니까 초밥대전 졸라 하면서 매운맛 도건으로 좀 전투 방송도 좀 하고 그럴 겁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신서버 마무리 짓겠습니다. 천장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낮게 나왔어요. 그래갖고 아무리 과금을 미친듯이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도 우리가 조금 모이면 세 명 정도면 네 명 정도면 이겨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인원 싸움에 있어갖고 혈 싸움으로 번졌을 때도 분명히 초밥대전으로서 재밌을 수 있지 않을까. 일 편 특집 방송에서 말했던 듯이 뭐 육 크로 들고 전투하고 에너지 볼트만으로 전투하고 그런 그림이 제 머릿속에서는 조금 그려집니다. 일단은 말씀드리길, 오딘을 쭉 하는 거 아닌 이상, 오딘 숙제가 들어오지 않는 이상 신서버 그림리퍼 저는 찍먹하러 갑니다. 그래서 도건이랑 같이 하실 분들이 계시면 우리 혈 만들어가지고 재밌게 그 기간 동안 애만이라도 좀 즐겨보면 낫지 않을까. 구서버에서는 전투구도 절대 안 나오잖아요. 저 같은 클래스, 저 같은 과금형 갖고는 전투구도가 안 나와요. 재미가 존나 없어요. 근데 저기는 다 모두 대등하다고는 말은 할 수 없는데 그 조금 조금의 차이를 내 지인과 또는 우리 혈원과 메꿔나갈 수 있는 차이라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거기에서 오는 또 여러 가지의 재미와 추억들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리니지 본연의 재미, 그런 것들을 하고 좀 진행 한번 해볼게요. 어, 과금하실 분들은 웬만하면 오지 마시고 저처럼 뭐 무과금이나 소과금 하실 분들 제가 서버 이거 나중에 또 공지해드릴 테니까 거기서 다 같이 만납시다 형들.
아, 초밥 전투 이건 재밌을 것 같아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뭐 뽑기 컨텐츠나 이런 걸로 시청자몰이 하는 사람은 아니기 때문에 뭐 뽑기 컨텐츠 하시는 분들은 그쪽 방송 보시면 되고요. 저는 유저분들이랑 직접 진짜 추억을 좀 쌓는 그런 방송으로 다가가겠습니다. 같이 하실 분들은 구독과 알람 설정 해주시고요. 좋아요, 따뜻한 댓글 남겨주시고, 그리고 자꾸 색안경 끼고 어그로 끄시는 분들이 있으면 그 뭐 악플 남기지 마세요. 서로 손가락 아픈데 삭제할 거니까. 어.